말씀드리면요.
마이크 주세요.
수험생들이 그 허경영 총재님의 전화를 받으면 어, 행운이다 그래가지고요. 감사하다는 전화가 빗발칩니다. 나중에 기자회견 끝나고 나서도 바로 그 전화가 일 초마다 오는 거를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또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말씀.
예, 예, 예. 저 마이크 갖다 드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미국 네이션와이드 티비, 티비케이 어, 아더캠 기자입니다.
네.
아, 허경영 대통령 후보님께서는 지금 타 대선 후보들이 전혀 예측하지 못한 거를 일 년 전에 예측을 하셨던 그 진짜 대단한 그런 걸 하셨는데, 자, 박근혜 전 대통령의 가석방, 그 다음에 사면, 그 다음에 이석기 전 국회의원, 그 다음에 한명숙 총재, 아니 한명숙 국무총리, 이렇게 세 분이 이렇게 이런 구도로 해서 이렇게 사면될 것이다 그 예언을 하셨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미국 동포들이 그걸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어떤 그 심정으로 그런 걸 예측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때 내가 사 년 있다 탄핵을 받는다. 탄핵을 받는 그 조건 여섯 가지, 예, 청와대가 구판이 벌어질 거다. 다 잡혀간다. 뭐 그리고 또 예, 국회 가서 개헌을 주장하다가 쫓겨난다. 촛불 시위가 일어나고 예, 여소야대로서 정책이 하나도 통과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겪어야 되는 탄핵 과정으로 가는 여섯 가지를 그대로 예언했는데 실제 대통령 되고 나서 그렇게 됐어요. 사 년 갔습니다. 음, 근데 예, 앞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은 정권 교체, 정권 교체 하지만 대한민국이 정권 교체가 되면은 망합니다. 왜냐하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사 년을 여소야대 정국에서 탄핵을 안 받았어요. 그 사 년 간다고 내가 이야기했죠. 근데 지금 만약에 국민의힘이 정권을 잡았다. 그러면 국회의원이 박근혜 대통령 때보다 더 작아요. 국회의원 수가. 그러니까 야당, 여당의 힘을 빌릴 것도 없이 독자적으로 민주당이 국민의힘 대통령을 탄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탄핵이 사 개월밖에 못 가요. 박정희 대통령 사 년 갔는데. 제가 이렇게 예언하니까 저게 무슨 저런 예언이 저게 맞겠냐. 그러지만 만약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야 정권 교체 꿈도 꾸지 마세요. 여야 정권 교체 되면 뭐합니까? 야당이 이백 명 국회의원 가지고 그날부터 탄핵에 들어갑니다. 어, 사 개월 안에 탄핵이 끝나요.
음. 그럼 또 대통령, 야당에서 대통령이 정권교체를 했다? 그러면 또 쫓겨난 대통령, 또 대통령을 또 잡아넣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물러난 대통령 잡아놓고 당선된 대통령 끄집어내리고 아주 둘이서 여야가 교대로 싸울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이 북한에서 밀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 뭐하는 나라입니까 이거? 그렇게 여야가 싸우면은 저쪽에서 호시탐탐 보고 있잖아요. 그런 나라에서 이런 대통령 끄집어내리고 대통령 구속시키고 뭐 이게 무슨 무슨 이게 장난하는 겁니까? 네. 그래서 나는 미래를 한 번도 틀리게 예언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박근혜 대통령은 금년에 사면이 될 텐데 그 사면 방법은 한명숙과 이석기를 동시로 내보내게 될 것이다. 내가 이렇게 예언했죠? 네. 그게 금년 일월 이십육일자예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박근혜 사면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사면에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음. 그렇지만 내가 이야기한 대로 됐죠? 네. 그러나 이명박 대통령은 김경수 경남도지사하고 같이 사면하게 될 거예요. 어, 그거는 시간이 좀 더 조금 남았죠? 네. 이거 왜냐? 결자 해지를 하고 가신 분이야. 어, 문재인 대통령은 그렇게 사람을 구속시키는 그런 악독한 사람이라고 보면 곤란합니다. 인상이 좋잖아. <laughs> 그 사람 잡아넣는 거 좋아서 잡아넣은 거 아니죠? 어, 그건 정치적인 부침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지. 어, 그런 뭐 카톨릭 믿는 분이 어디 뭐 사람을 그렇게 함부로 잡아놓고 마음이 편겠어요? 내 생각에는 해결하고 나가실 것 같아. 맞죠? 아, 그러면 그 사람 얼굴 쳐다보면 그 사람의 미래가 뻔히 보이잖아요. 그 정도는 돼야 앉아서 천리를 보고 서서 만리를 보는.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 돼야 나를 이끌어요. 그러니까 자시 천리, 어? 입시 만리라. 앉아서는 천리를 볼 수 있고 서서는 만리를 볼 수 있는 그런 지도자, 그런 제도자가 나타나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정권교체니 뭐니 이런 것으로 싸우고 있는 거. 여러분 정권교체 속지 마세요. 네. 누가 대통령을 하든 저런 여야 정치인들은 정신교육대로 보내야 됩니다.
예. 우리의 부모들이 지금 이십 몇만 원 나오는 노인수당을 바라보고 살 수 있습니까? 한 달에 팔만 원 주는 거 보고 살 수 있나요? 못 삽니다. 우리가 전부 불효자가 되는 거야. 돈은 국가에서 다 닦아서 버리고. 절대 여러분들은 불효자가 안 되려면 이번에 허경영 대통령이 내놨는, 허경영 대통령 후보가 내놨는 정책을 반드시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야 저 코로나에 피해본 사람들에게 일억 주는 거 많은 거 아닙니다. 네. 또 국민 여러분들에게 일억 주는 거 부채 탕감 비슷한 정책이에요. 네. 여러분이 빚이 많으니까. 그래서 각 가정 일 인당 십팔 세 이상 일억을 주고 매월 돌아갈 때까지 십팔 세 이상에게 백오십만 원 주면은 대한민국 경제 살아납니다. 네. 순환이 되죠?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살 수 있지, 우리가 불효자를 면할 수 있습니다. 뭐 어머니들이 빽딱이만 좋아한다니까 배가 아파서 나는 밥을 못 먹겠다니까 우리 자식들은 쌀 떨어진 것도 모르고 엄마 호주머니 돈 다 떨어진 것도 모르고 지금 우리는 그 얼마 살지 못할 노인들을 사람 취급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그 머릿속에 걱정을 산더미 같이 안겨주고 있어요. 왜? 결혼 안 하니까. 손자 손녀가 없는 세상이 됐어요. 그렇죠?
네.
이런 심각성, 이러한 불효, 불효 중에도 막중한 이런 불효를 현 여야 정치인이 하고 있으니 이들은 이대로 둘 수가 없다. 절대로 그들의 일부를 수정한다고 해서 고쳐지지 않습니다. 음, 환부를 도려내듯이 도려내야 될 때가 오고 있다는 것, 이 점은 분명히 아시고 의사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정책과 그 저.